오늘은 창세기 18장 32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창세기 18장 그 초반에는 하나님과 그 일행이 함께 그 아브라함의 집을 지나갈 때 아브라함의 손님으로 알고 그 지나가는 그 나그네로 알고 대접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내년에 사라에게 아들을 주시겠다 하게 말씀을 하시고 이제 식사를 하시고 떠나실 때 그 소돔과 고모라의 죄가 관영해서 그들을 심판하러 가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뭐 열국의 아버지가 될 건데 내가 아브라함에게까지도 뭐 숨길 게 뭐 있겠냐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멸하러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아브라함이 깜짝 놀래가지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아니 어떻게 멸하시는 건 좋은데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려 하십니까? 하시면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을 멸하게 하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50명부터 시작해요. 50명. 5명씩 줄여가다가 결국은 10명. 10명만 있으면 심판을 멸하십니까? 멸하시겠습니까? 했을 때 하나님이 10명만 있어도 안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생각해 보니까 10명도 안 되기 때문에 그가 더 줄이기는 민망하고 그러니까 그냥 돌아서 가는 그 모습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지금 저희가 사는 곳이 그 미국 조지아주 아틀란타인데 소돔과 고모라가 그 번영한 도시라 그 당시에 인구가 많았을지라도 옛날이기 때문에 인구수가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들에게 10명의 의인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를 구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고, 지금 우리 아틀란타 보면은 아무래도 소돔과 고모라보다 클 테니까 10명 가지고는 안 되겠죠. 더 많은 그 의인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아틀란타 아니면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그 도시에 심판하러 오신다. 그러면 나는 의인에 속해 있을 수 있는가?
그리고 내가 만약 의인, 나는 의인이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내가 의인이라면 우리는 이 세상의 죄에 빠져서 휩쓸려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거슬러 가면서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우리는 그 주변에 있는 그 영혼들을 한 명이라도 더 의인을 만들어야 됩니다. 왜? 10명보다 더 많은 숫자가 우리가 필요하니까 영혼들을 전도하며 그들을 의인으로 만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는 모든 자에게 심판이 임하게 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죠. 근데 사실 지금 내가 의인이다, 내가 의인에 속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의인에 대한 가치를 잘 모릅니다. 또 저서는 죄인이야, 저 죄인이 얼마나 비참한 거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못 느낍니다. 지금은 보이지가 않으니까요. 각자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죄인들이 더 좋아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처럼 죄인들의 삶이 더 좋아 보이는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 의인의 가치가, 이 내가 의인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 것이라는 것을 깨달는 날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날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그 심판의 날에 가면, 야, 내가 의인이 되는 것이 이렇게 감사한 거였구나. 내가 의인이 된 것이 정말 예수님의 은혜 너무나 감사하구나. 그것을 지금도 깨달으실지 모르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의인의 가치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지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 들어가서 함께 영원히 산다는 그것을 우리가 믿고 소망으로 바라볼 때 오늘의 나의 삶을 견디며 이겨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소망에 비하면 심판대에서 의인의 가치 빛날 날을 본다면 지금의 고통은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또 죄의 유혹이 나를 달겨올 때 이 죄로 내가 그 받을 심판의 날 의인의 그 가치를 바꿀 수 있는 죄의 유혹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의인의 가치를, 심판날 앞에 있을 의인의 가치를 생각하면 지금 나를 유혹하는 어떠한 죄악도 우리가 이겨내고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의인에 속해 있다면 정말 감사하시며 이 의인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지금보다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놀라운 빛을 발할 거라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은혜롭게 사시고 내 영혼뿐만이 아니라 내 이웃에 있는 그 죄에 빠져있는 영혼들을 그들도 의의 길로 이끌어가는 데를 앞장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